이재준 동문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이재준 동문은 본교 의학과 94학번으로 현재 춘천성심병원장으로 재직하고 계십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한림대학교 의학과 94학번으로 현재 한림대학교 춘천성심병원의 병원장인 이재준입니다. 이렇게 자랑스러운 2021학년도 학위수여식 자리에서 동문 스피치를 하게 되어 무한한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한림대 졸업생을 대표하여 학사, 석사, 박사로 새로운 출발을 하시는 동문들과 소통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신 윤대원 이사장님과 최양희 총장님께 감사의 말씀을 올립니다. 그리고 코로나로 힘든 시기에도 열심히 노력하여 학위를 받으시는 오늘의 주인공인 모든 학위 수여자 여러분께 진심으로 축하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럼 이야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드리고 싶은 말씀은 티끌 모아 태산, 그리고 노력은 배신하지 않는다입니다. 저는 의대 졸업 후 춘천성심병원에서 인턴을 시작하여 마취통증학과 레지던트, 임상강사, 조교수, 부교수, 교수로 성장해 왔습니다. 임상강사에서 조교수 발령을 받을 때 갑자기 승진 기준이 엄격해져서 SCI 논문 조건이 생겼습니다. SCI 논문을 보고 참고하고 레퍼런스로 사용하긴 했으나 그걸 작성하는 일이 생길 거라고 단 한 번도 생각해 본 적이 없는 저에게는 청천벽력 같은 일이었습니다. 또한 안타깝게도 주변에 SCI 논문을 쓰던 교수가 많지 않던 시기라 정말 맨땅에 헤딩하는 마음으로 시작하였습니다. 당시에 저는 수술방 관리교수로 하루 종일 수술방을 돌아다녀야 했습니다. 반드시 SCI 논문을 publish하겠다는 일념하에 수술방을 돌아다니며 틈틈이 논문을 쓸 수 있도록 수술방 복도에 컴퓨터를 설치하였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날 때마다 논문을 한 줄이라도 더 작성하기 위해 노력하였고 그 결과 기적같이 1년 만에 논문이 완성되었습니다. 하지만 논문이 완성된 후에도 많은 SCI 저널에서 reject되며 SCI 저널에 publish하는 것이 정말 쉽지 않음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그래도 리뷰어의 리뷰를 참고하고 수정해서 접수하고 또 떨어지면 또 수정해서 접수하고 하여 결국 2년 만에 두 편을 publish하였고 조교수로 승진할 수 있었습니다. 정말 티끌 모아 태산이고 노력은 배신하지 않음을 배울 수 있었습니다. 조교수 시절에는 춘천성심병원 고객만족위원회 위원장을 맡아 내부 고객인 교직원분들과 소통하고 외부 고객인 환자분들의 불편, 불만을 최소화할 수 있도록 열심히 살았습니다.
그리고 기획실장을 거쳐 2016년 9월 병원장에 임명되었습니다. 임명 당시 제 나이는 43살로 혁신적인 임명이란 이야기와 함께 많은 관심을 받았습니다. 제 개인적으로도 너무나 감사하고 자랑스러운 일이기도 했지만 병원의 교수님 절반 이상이 저보다 연장자였기 때문에 운영에 대한 부담감이 있었던 것도 사실입니다. 이러한 현실에 어떻게 하면 병원을 최고로 운영할 수 있을지 고민하던 중 병원장이 되어 처음으로 이사장님을 찾아뵙고 인사드리는 날에 그 답을 찾을 수 있었습니다. 이사장님께서는 이재준 원장, 함께 일해. 너 혼자서 못해. 그리고 공을 치하해. 그리고 너는 꾸준히 일을 해. 알겠지? 라고 1분도 안 되는 시간에 엄청난 조언을 주셨습니다. 저는 이사장님의 말씀을 기반으로 소통하며 함께하는 일할 만나는 춘천성심병원이라는 슬로건을 만들고 교직원들과 함께 모든 일에 최선을 다하고 공을 치하하고 꾸준히 일을 하였습니다. 그 결과는 참으로 놀라웠습니다. 개원 33주년인 2017년 춘천성심병원의 운영 실적이 10.8% 성장하였고 2019년엔 무려 16.1%나 성장하였습니다. 2020년엔 코로나의 어려움 속에서도 지속 성장하였고 개원 38주년인 2022년 현재 13% 성장하고 있습니다. 더 감사한 것은 병원 밖에서 많은 분들이 병원 분위기가 밝아지고 직원이 친절해졌다고 칭찬해 주시고 격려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도 소통하고 함께하고 공을 치하하고 굳은 일을 하시면 놀라운 결과를 보시게 될 것입니다. 다음 드릴 말씀은 작은 일에도 최선을 다하자입니다. 2016년 기획실장을 맡고 있을 때였습니다. 병원의 한 교수님께서 과기부에서 주관하는 임상 현장 기반의 R&D 연구사업 브레인스토밍 회의에 참석을 부탁한다는 연락을 주셨습니다. 그 당시에는 사실 연구를 잘 모르던 때였고 그냥 적당히 이야기하고 와야지 하는 생각으로 회의에 참석하였습니다. 그런데 막상 회의가 시작되니 최선을 다해 다양한 의견을 제시하는 저의 모습에 제 스스로도 기분이 좋았던 기억이 납니다. 그리고 사업단에서도 그날의 열정을 높이 평가했는지 지속적으로 회의 참석을 제안하였고 사업 구성을 제안하였고 심사평가까지 하게 되었습니다. 이 과정에서 연구사업에 대한 관심을 갖게 되었고 2017년에 과기부에서 주관하는 연구사업에 도전하여 높은 경쟁률을 뚫고 선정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사업을 기반으로 현재 소장을 맡고 있는 뉴 프론티어 리서치 연구소를 설립할 수 있었습니다. 별 생각 없이 참석했던, 하지만 최선을 다했던 그 회의에서의 열정이 연구소 설립이라는 결과를 만들었습니다. 여러분, 정말로 작은 일에도 최선을 다하시길 부탁드립니다. 그 결과는 아무도 알 수가 없습니다.
연구소를 설립하고 운영하다 보니 연구소 안정에 대한 열정이 생겼습니다. 불굴의 응전자로 항상 도전하라는 이사장님의 가르침에 따라 주저하지 않고 연구소 안정을 위한 도전을 하였습니다. 대학 중점 연구소라는 사업이었는데 이 사업은 9년짜리 사업이었기 때문에 연구소 기반을 다지고 안정화하기에 최고의 사업이라 생각했습니다. 연구사업 초짜였던 시절이라 계획서 작성에만 1년이 넘게 걸렸고 발표 슬라이드를 만드는 데도 3개월이 넘게 걸렸습니다. 대응 자금 확보를 위해 도청, 시청에서 발표만 10번을 하였고 거의 1년 반 동안 새벽에 퇴근을 하며 정말 최선을 다해 준비하였습니다. 그런데 뒤늦게 알고 보니 최소 10년 이상이 역사와 연구력이 쌓여있는 연구소가 도전을 해도 될까 말까 한 사업이었는데 개소 2년 된 연구소가 도전을 한 것이었고 결과는 탈락이었습니다. 이러한 과정을 거치며 몸도 마음도 상당한 타격을 입고 힘겨워할 때 전 총장님이신 김중수 총장님께서 격려를 해주셨습니다. 이 원장, 이번에 안 된 게 안 된 게 아니고 이번에 잘 된 게 잘 된 게 아니네 라는 정말 심오하고 의미 있는 말씀과 함께 모든 일에는 다 이유가 있고 때가 있네 라고 말씀해 주시며 저에게 새로운 힘을 불어넣어 주셨습니다. 그 격려에 힘입어 지속적으로 도전한 결과 마이티 hallym 4.0 과제를 시작으로 범부처 전주기 사업, 연구중심병원 사업 등 5개의 연구사업, 100억 이상의 연구비를 수주하는 쾌거를 이루었습니다. 여러분, 절대 잊지 마십시오. 이번에 안 된 게 안 된 게 아니고 이번에 잘 된 게 잘 된 게 아닐 수 있습니다. 그리고 모든 일에는 다 이유가 있고 때가 있습니다. 저는 병원의 발전과 연구소의 안정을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지만 아직 갈 길이 멉니다. 이렇게 급변하는 시대에 승리자가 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지속성장입니다. 그리고 지속성장을 위한 핵심 키워드는 융합이라고 생각합니다. 융합을 통해 병원은 질적 양적으로 지속성장을 하고 연구소는 더욱더 고도화되어야 하며 대학, 지역사회와도 소통하고 협력해야 하는 시점입니다. 이러한 시점에 최양희 총장님께서 소통과 융합을 강조하시며 부임하셨습니다. 최양희 총장님은 대한민국 최고의 과학자이시고 대한민국에서 가장 오랜 시간 과기부 장관을 역임하신 정책가이시기도 합니다. 그리고 발전 방향을 명확히 제시해 주시는 리더이시기도 합니다. 이런 분을 모시고 소통하고 융합하며 새로운 한림의 발전을 만들어갈 생각을 하니 너무나 즐겁고 신이 납니다. 저는 앞서 말씀드린 다양한 일들을 겪고 극복하고 어떨 때는 좌절도 했지만 그때마다 이사장님, 총장님, 그리고 많은 선배, 동료, 후배의 격려와 가르침을 통해 당당한 한림인으로 성장하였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계속해서 자랑스러운 한림인으로 성장해 나아갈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어떤 한림인이십니까? 여러분 속에는 어떠한 한림인의 긍지가 자리 잡고 있습니까? 오늘 이 시간이 여러분 마음속에 한림을 깨울 수 있는 자리가 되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그리고 주어진 운명에 굴하지 않는 의지의 승리자인 한림인이 되시기를 진심으로 바라며 이야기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